거리에서 막 함성이 들려올 때, 아, 다 똑같은 시위겠지 하시나요? 겉보기엔 비슷해 보여도요, 속은 완전히 다른 두 목소리가 있습니다. 바로 혐오 시위와 반대 시위인데요. 오늘 이 둘의 결정적인 차이가 뭔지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뭐 뉴스에서도 보고 길 가다가도 마주치고 시위라는 거 우리한테 꽤 익숙하죠. 근데 말이죠. 저렇게 많은 사람들이 모여서 외치는 목소리가 도대체 뭘 향하고 있는 건지 한번 깊게 생각해 보신 적 있으세요? 아니, 그냥 다 시위인데 이 두 목소리를 굳이 구분하는 게 왜 그렇게 중요할까요? 음, 그 답을 찾으려면요. 제일 처음으로 돌아가 봐야 합니다. 이 시위들이 애초에 어디서 시작됐고, 그래서 뭘 원하는 건지, 거기서부터 한번 찬찬히 짚어보죠.
자, 첫 번째 파트입니다. 발생과 목적. 모든 일에는 시작점과 끝이 있잖아요. 시위도 똑같아요. 본질을 알려면 딱 두 가지를 봐야 합니다. 왜 시작됐나, 그리고 뭘 원하나. 이 두 가지 질문에서부터 출발해 볼게요.
모든 차이는요, 진짜 딱 여기서부터 시작돼요. 혐오 시위는 그 씨앗이 뭐냐면 특정 사람들에 대한 미움, 편견이에요. 그런데 반대 시위는요, 특정 생각에 대한 어, 난 그 생각에 동의 못하겠는데? 하는 이견에서 출발합니다. 출발선 자체가 아예 다른 거죠. 자, 출발점이 다르니까 당연히 가려는 목적지도 다를 수밖에 없겠죠. 혐오 시위의 목적은 아주 명확해요. 너희는 틀렸으니까 말하지 마 하면서 차별하고 배제하고 그 혐오를 퍼뜨리는 겁니다. 반면에요, 반대 시위는 당신의 주장에 이의가 있습니다. 우리는 다른 가치가 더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라고 말하는 거죠. 한쪽은 아예 대화의 문을 쾅 닫아버리는 거고, 다른 한쪽은 어떻게든 대화의 판을 열려는 거예요. 완전히 반대 방향이죠.
네, 이제 두 번째 파트 메시지와 대상입니다. 시작점도 다르고 목표도 다른데 그럼 당연히 외치는 말 그 메시지랑 그 말이 향하는 대상도 다르지 않겠어요? 바로 이 지점에서 둘의 차이가 가장 확연하게 드러납니다.
어떤 말을 쓰는지를 보면 본질이 딱 보입니다. 혐오 시위는요, 차별적인 언어, 혐오 발언, 심지어 인권을 침해하는 말들을 쏟아내요. 이건 뭐랄까, 말을 사람을 향한 무기로 쓰는 거죠. 근데 반대 시위는요? 어떤 주장에 대해서 그건 이러이러해서 틀렸다고 반박하고 비판합니다. 말을 논리로 사용하는 거예요. 그럼 그들이 조준하는 과녁의 중심에는 뭐가 있을까요? 혐오 시위의 과녁은요, 국가, 인종, 종교 같은 특정 집단, 바로 사람 그 자체입니다. 반면에 반대 시위의 과녁은 특정 주장이나 사상이죠. 공격의 대상이 사람이냐, 아니면 그 사람이 가진 생각이냐, 이 질문 하나면 모든 게 명확해집니다.
자, 이제 마지막입니다. 방향과 결과. 목적도 다르고 메시지도 다르니까 당연히 행동하는 방식이랑 그 끝에 나타나는 결과도 완전히 다른 길로 가겠죠? 그 마지막 여정을 한번 따라가 보겠습니다.
행동의 방향성부터가 근본적으로 달라요. 혐오 시위는 일방적인 공격이고 배제입니다. 너희는 우리와 함께할 수 없어 라고 선을 긋는 거죠. 반면에 반대 시위는 어떤 주장에 대한 방어적인 대응이거나 반대하는 반응이에요. 먼저 때리는 쪽이냐 아니면 어떤 주장에 맞서는 쪽이냐의 차이인 거죠. 그래서 반대 시위가 가져올 수 있는 최선의 결과는 뭘까요? 바로 대화, 타협, 그리고 공존입니다. 서로 생각이 달라도 그래, 그럼 어떻게 같이 살아가야 할까를 고민하는 그런 논의의 시작점이 될 수 있다는 거죠.
하지만 혐오 시위의 결과는 어떨까요? 원본 자료에서는 정말 소름 끼치는 경고를 합니다. 대학살로 악화될 수 있다고요. 대화가 아니라 파국으로 치닫는 거죠.
자, 그럼 이제 결론입니다. 지금까지 살펴본 이 차이점들을 한눈에 딱 정리해 드릴게요. 이걸 보시면 이 둘이 얼마나 다른 길을 걷는지가 정말 명확하게 보이실 거예요.
이 표를 한번 보세요. 발생 원인부터 결과까지 정말 모든 게 다르죠? 사람에 대한 편견으로 시작한 혐오 시위는 결국 차별과 배제, 극단적인 결과로 이어집니다. 반면에 생각에 대한 반대로 시작한 시위는 비판을 통해 새로운 대화와 공존의 가능성을 열어주죠. 시작부터 끝까지 그냥 완전히 다른 이야기인 거예요.
그래서 만약에 딱 한 가지만 기억해야 한다면 바로 이겁니다. 이 둘의 근본적인 차이는 그 공격의 대상이 있어요. 혐오 시위는 사람을 공격하고요. 반대 시위는 사상에 도전합니다. 그 사람이 누구인지 그 존재 자체를 부정하느냐, 아니면 그 사람의 생각에 동의하지 않느냐, 하늘과 땅 차이죠. 그러니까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시위나 주장을 마주하게 될 때 스스로에게 이 질문을 꼭 던져보셨으면 좋겠어요. 저 목소리는 지금 사람을 겨냥하고 있는가? 아니면 생각을 겨냥하고 있는가? 아마 그 질문에 대한 답 안에 우리가 알아야 할 모든 것이 담겨 있을 겁니다.